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 M자 탈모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는데요.
예.
여기는 도크랜드는 진짜 멀리서 많이 <laughs> 오시는데 이게 M자 숱이 없으신 분들도 되게 많이 찾아와요. 근데 이제 M자분들의 니즈가 보통 보면은 앞머리를 내려서 갈라지지 않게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음,
보통 이제 갈라지는 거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시니까.
예.
스태프분이신데 이 친구도 20대신데 M자가 좀 있어요. 근데 되게 심한 편은 아니고 상중하로 치면 한 중정도?
예, 저도 조금 머리로 가려서 그렇지 중간 정도 되죠.
중정도예요. 자, 요즘 20대 분들 이제 진로 고민, 취업 고민이 많으셔서 20대 분들도 되게 M자가 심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러죠?
음.
<laughs> 고민이 많나요?
근데 유전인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손님들한테 물어보면은 여쭤보면은 이제 유전인 경우 많고 저도 어떻게 보면 유전.
아, 그래요?
근데 20대 분들이 이제 고민이 많으니까 더 빨리 오는 거죠. 유전에다가 더 빨리 오는 게 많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M자분들은 제일 좋은 머리는 포마드 하시는 게 제일 커버가 많이 돼요. 이렇게 내려서 파마를 한다고 쳐요. 파마를 한다고 쳐서, 이렇게 보통 파마를 하면은 한 바퀴가 들어가잖아요. 앞머리 한 바퀴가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 볼륨감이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한 바퀴가 들어가면. 볼륨감이 형성이 되면은 갈라지는 거는 조금 그거를 감당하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M자가 심하신 분은 당연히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오시게 되면은 최대한 덜 갈라지고 최대한 자연스럽게는 당연히 해드리는데, 내리신다면은 좀 갈라지는 거는 이제 감당하시고 생각하시고 내리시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볼륨감이 생기면은 당연히 이렇게 머리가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한 바퀴 정도 말게 되면은. 이 스태프 같은 경우는 제가 최대한 컷을 안 갈라지게 잘 해놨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지, 그냥 되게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컬이 한 바퀴 정도 들어가면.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이마가 넓지 않으시면은 아까 한 것처럼 이렇게 포마드 스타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커버가 많이 돼요. 근데 스핀 리젠트 펌 식으로 약간 컬을 조금 예쁘게 줘가지고 포인트를 주는 식으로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M자 탈모, M자 이마이신 분들은 내려서 자연스럽게 내리게 되면은 최대한 덜 갈라지게는 해드리는데 조금 갈라지는 거는 생각하시고 내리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마가 괜찮으시면은 제일 좋은 스타일은 이렇게 포마드하게 넘기시는 게 커버가 제일 잘 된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나중에 또 찾아뵐게요.
네.
안녕!